안녕하세요. 삼십 일간의 간헐적 채식 이현주 한약사입니다. 저는 완전 채식을 하는 비건인데요. 벌써 채식인으로 십구 년째 살아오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채식에 관심을 갖고 나도 한번 채식을 해보고 싶다고 말씀하시지만 막상 채식을 시작하려고 하면 좀 막막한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오랫동안 먹어왔던 습관을 한 번에 끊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딱 한 달만 한번 채식의 세계에 어, 빠져보시라고 권해드리려고 간헐적 채식이라는 책을 발간했습니다. 최근 기후변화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기후변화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적으로 식량난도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있습니다. 어, 지구 땅덩어리는 좁은데 많은 인구가 너무 많이 먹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많이 먹는 것들 중에서 우리가 먹는 고기가 가장 심각한 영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문제 제기로 전 세계에서 삼십칠 명의 과학자들이 모여서 전 인류를 대상으로 하는 인류세 식단이라는 식단 가이드를 펴냈는데요. 이 삼십칠 명의 과학자들이 인류세 식단이라고 하는 것을 펴낸 데에는 지구가 병드는 것만큼 우리 인류도 병들기 때문입니다. 그 병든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잘못된 영양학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십칠 명의 과학자들은 새로운 영양학을 제안했는데요. 그것을 일컬어서 Plant-Based Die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식물에 기반한 식단이라는 것입니다. 어, 예전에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영양학은 피라미드식 영양학이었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과 같이 거대 영양소를 가장 많이 먹고, 그리고, 어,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과 같은 미량 영양소를 적당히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가이드였는데요. 이런 가이드를 따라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굉장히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어, 열심히 먹어온 결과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고혈압 당뇨가 많아지고요. 비만하고 알러지 질환이나 또 만성 질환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물성 단백질로 인해서 가장 큰 위험은 심혈관계 질환입니다. 그래서 세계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식단이 바로 자연식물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엄격한 채식을 해라 마라 하는 제안이 아니라 어, 우리가 고기를 적게 먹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류세 식단에서는 구체적으로 식단의 비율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여러분들은 과일과 채소를 몇 퍼센트 드시나요? 이십사 시간 동안 드셨던 여러분들의 음식군들 중에서 내가 과연 과일과 채소의 비율이 전체에서 몇 퍼센트 차지하는지 한번 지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인류세식단과 또 하버드 의대에서 공중보건대학에서 제시하는 건강한 한 끼 식단에서 공통적으로 제시하는 비율은 과일과 채소가 전체 식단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이유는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어, 단백질 위주의 고칼로리 위주의 식단을 편성해 왔기 때문이죠. 자, 간헐적 채식에서는 이렇게 합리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식단을 구성하면 좋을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싶다는 열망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내 몸에 어떤 음식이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거나 관심을 갖는 일은 드뭅니다. 그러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고 건강식품에는 아낌없이 돈을 투자하는 게 사실인데요. 저는 그런 투자를 하기 전에 일단 자기 자신의 몸에 들어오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기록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식단 일기를 작성하시는 건데요. 식단 일기라고 하면 숙제처럼 여겨지실지 모르지만 다시 생각해 보면 내 몸에 들어오는 음식이 뭐지? 하고 관심을 갖는 겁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음식을 먹을 때마다 심각한 자기 반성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살이 찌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분명히 이걸 먹으면 살이 찌거나 몸이 안 좋아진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중독을 피할 수 없게 되죠. 어, 잔소리와 자책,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나 식단 일기를 작성하실 때는 그런 잔소리꾼을 잠시 내려놓으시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자기를 받아들이는 태도로 한번 편안하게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사 시간 동안 드셨던 여러분들의 음식 가운데 정말로 내가 원해서 먹고 싶은 것을 선택한 메뉴는 있을까요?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해서 건강한 음식을 내 입맛에 맞게 요리해서 또는 누군가로부터 요리를 받아서 드신, 어, 그런 횟수는 몇 번이나 될까요? 제가 이 질문을 굉장히 다양한 분들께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 나는 그냥 한 끼를 때우고 싶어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리고 반면에 아, 나는 조목조목 굉장히 디테일하게 많은 것들을 먹고 있지만 그런데 왜 나는 건강하지 않지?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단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음식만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식생활을 기본으로 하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이 함께 수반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구축하고 그 안에서 건강한 식단 패턴을 가지고 그 안에서 식재료들을 채식으로 선택하는 문제는 단지 채식이냐 육식이냐의 논쟁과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한 달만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이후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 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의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식단을 구성하실지, 어, 스스로 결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채식을 한번 해보겠다 마음을 먹으셨다면 어떤 부담도 내려놓으시고 마치 새로운 여행지에 여행을 가는 그런 배낭 하나 이렇게 질끈 메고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가듯이 좀 편안하고 긍정적인 동기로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셨나요? 저와 함께 한 달간의 채식을 한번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꼭 해주세요.